탄핵 반대!
탄핵 반대!
탄핵 반대!
탄핵 반대!
탄핵 반대!
탄핵 반대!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함께 인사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십니다.
다 잘 될 것입니다. 세이브코리아 인천 고문이신 진유신 목사님께서 축도해 주심으로 일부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대한민국을 세워주시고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보내사 우리를 믿어 구원에 이르게 하신 하나님의 영원 무궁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로 각양 은사와 열매를 맺게 하셔서 구제 선교 전도하기를 원하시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교통하심이 오늘 세이브코리아에 모여 함께 예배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위해와 우리 스태프들 위해, 또 순서자들 위해, 또 인천광역시 삼백십만 영혼들 위해와 칠백오십만 재외동포들 위해, 대한민국 통일한국 위해, 대통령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